안녕하세요, 혜강허재영입니다. 자, 에이치엘비입니다. 현재 에이치엘비 마이너스 일 점 일 퍼센트가량 소폭 하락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국내 증시가 오늘 정체하고 있기 때문에 뭐 에이치엘비의 지금 이런 흐름도 뭐 크게 나쁘지 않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만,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어, 오늘 에이치엘비의 종가 흐름, 그러니까 마감 종가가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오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왜 그런지 그 이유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앞으로 종목 장세가 지금 나오는 게 아니냐, 이렇게 좀 어, 해석해 드리고 싶은데, 그러니까 종목 장세는 곧 차별화 장세로 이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흐름들이 나타나는 것, 그 힌트는 어디서 찾을 수 있는지도 오늘 같이 함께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에이치엘비 현재 이렇게 약세 흐름 나타나고 있는데, 아, 최근, 어, 우리 한동안 움직였었던 이런 며칠간의 쭉 흐름들과는 다소 좀 차이가 나죠. 오늘 유독 좀 차이가 나죠. 에, 최근 들어서 흐름 보면 뭐 물론, 어, 갭상승 출발하거나 보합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상승 양봉 마감한 적도 있지만, 대체로 한번 여기 올라가는 흐름들 쭉 보세요. 예, 육십, 칠십 퍼센트 이상 거진, 거진 대부분 갭하락 양봉이었어요. 예, 갭하락 양봉. 여기 갭하락 양봉, 여기는 보, 여기는 보합이었나요? 그쵸? 여기는 시가 보합, 여기는 시가가, 어, 여기도 보합이네요. 그쵸? 여기 갭하락 양봉. 어, 다시, 다시. 여기도 시가가 보합이네요. 갭하락 양봉, 갭하락 양봉. 그쵸? 갭하락 양봉, 갭하락 양봉, 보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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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갭하락 양봉. 그러니까 보합을 제외하고는 다 갭하락 양봉이죠. 어, 그러니까 이런 흐름들이 나타났었다. 그런데 오늘은요. 오늘은 갭하락 음봉. 아, 이거 갭하락 음봉은 뭐예요, 투자자님들? 갭하락 음봉은 우리가 가장 안 좋은 흐름이잖아요. 캔들 모양에서. 갭하락 음봉이 가장 안 좋은 거. 갭상승 음봉은 예, 뭐 그럭저럭 좋지 않은 거. 그쵸? 어, 그냥 안 좋은 거. 그 다음에 갭하락 음봉은 가장 안 좋은 거. 갭상승 양봉은 가장 좋은 거. 갭하락 양봉은 그럭저럭 그래도 어, 좋은 거. 이렇게 말씀을 여러 번 앞에서 드렸기 때문에 다 이해되실 겁니다. 그럼 오늘 갭하락 음봉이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올라갈 때, 올라갈 때 공교롭게도 어제의 고가 팔만 천삼백 원을 일단은 어, 돌파하지 못하고 음봉 반전했기 때문에 우리 입장에서는 요 봉캔들 두 개만 놓고 보면 좀 위태로워 보인다. 어, 봉캔들 두 개를 분석했을 때 위태로워 보인다. 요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봉캔들 두 개 단기적으로 아주 짧게 놓고 보면, 요 두 개만 놓고 보면 내일 여기 어제 저점이죠. 어제 저점인 칠만 칠천육백 원 정도를 이탈하느냐 안 하느냐가 단기적으로 상당히 중요하겠고, 여기가 이탈하느냐 안 하느냐 그 사이에 바로 오이평이 대기하고 있죠. 기술적으로 해서 단기 이평선 오이평이 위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이탈 여부도 어, 이르면 당장 내일부터는 상당히 좀 중요하겠다. 오늘은 남은 시간이 이제 한 삼십 분 채 남았기 때문에 뭐 오늘은 큰 변수가 나타나지 않겠습니다만, 종가 흐름으로 볼 때 다소 좀 불편하다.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시각적으로 놓고 봤을 때 최근 트렌드 흐름과는 차이가 있기 때문에 좀 불편해졌다. 그게 이르면 내일부터 실질적으로 주가가 아래로 내려가는 데 영향을 미칠지는 내일부터 두고 보셔야 되는 겁니다. 최근 이 흐름과 좀 달라졌기 때문에. 자, 그럼 여기에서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던 종목 장세가 좀 나타나는 거 아니냐라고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데, 바로 뭐냐면요. 어, 일단 종목 장세, 뭐 차별 장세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이거 뭐 어떻게 우리가 해석해야 되는 거죠? 우리 지금 그동안에 증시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제가 순환매 얘기하면서 말씀드렸죠. 증시가 좋지 않으니까 뭐 반도체 쪽으로 들어가다가 또 이차 전지로 들어가다가 제약바이오로 들어가다가 뭐, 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최근 들어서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올라가는 과정에서 나타나다 보니까 어, 반도체 쪽이나 이차 전지 쪽이 강세가 좀 나타나다가 오늘은 엘지엔솔 영향으로 이차 전지는 빠르게 빠져가고 있는데, 여기서 잘 보세요. 이차 전지가 강하게 빠지고 있는데 이차 전지 반등 나오는 종목들이 있어. 코스피 지수 반등 나오는 과정에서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 뭐 같이 좀 올라가는 듯 하는데 지수는 주춤한데 반대로 올라가고 있는 반도체 종목들이 있어. 어, 아래로 빠져가는 종목들도 있고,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빠지는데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등 나오고 있고, 어, 이런 양상들. 제약바이오 종목에서도 우리 놓고 보면 에이치엘비가 지속적으로 올랐죠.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이렇게 지속적으로 계속 올랐나요? 그렇지 않잖아요. 그런데 에이치엘비를 제가 기준으로 보면 에이치엘비는 오늘을 제외하면 최근, 어, 한 칠, 팔 거래일 동안에 계속적으로 올랐잖아요. 그렇죠? 계속 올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는 업종에서 순환매보다는, 어, 업종, 예를 들어서 반도체 종목에서도 종목별로 차이가 나는 거죠. 종목별로. 어느 종목은 올라가고 어느 종목은 빠지고, 제약바이오 내에서도 어느 종목은 올라가고 어느 종목은 빠지고, 바로 종목별 장세, 종목 장세가 이제 나타나는 게 아니냐라고 보고 있는데, 그러면 우리 에이치엘비는 거기에서 어디에서 속하느냐가 중요한데 바로 지금 올라가는 쪽에 속해 있단 말이죠. 지수보다도 더 강하죠. 그러니까 코스닥 시장에서 주도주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또 제약바이오 업종 내에서도 강하게 이렇게 치고 올라가고 있다 보니까 단기적으로 보면 에이치엘비가 좀 주도주 역할을 하는 모양새가 나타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종목 장세가 좀 나타나면 어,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 반도체 괜찮아요 라고 했을 때 예를 들면 뭐 삼성전자도 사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뭐 살 수도 있고 또 장비주도 뭐 이것저것 살 수도 있고 하잖아요. 아, 그런데 이거 종목 장세가 나타나면 그냥 이 종목 저 종목 반도체가 오른다고 해서 다 같이 올라가는 장세가 아니기 때문에 종목 선별 작업이 더 중요하다. 종목 차별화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업종 안에서도 종목을 잘 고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제가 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 흐름이 지금 에이치엘비 속에서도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제약바이오 내에서 에이치엘비가 지금 이렇게 흐름이 좋은 흐름이 바로 종목 장세, 차별화 장세가 좀 더 이어진다 그러면 에이치엘비는 좀 더 올라갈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다만 제가 지금 예상하고 있는 흐름이 지속적으로 변화가 생기려면, 변화가 생기려면 지금 우리 힌트를 어디서 얻을 수 있느냐? 제가 지금 말씀드릴게요. 제가 종목별로는 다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 우리가 추천 종목들이 일부 나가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 반도체에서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예, 그렇게 볼 수가 있고, 또 이차전지 쪽에서는 뭐 엘지엔솔이 저렇게 빠지고 있는데 반대로 L, 어, 엘지엔솔 말고 또 이차전지 쪽에서 오르는 종목들, 네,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차이점이 지금 업종 내에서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내가 제약바이오를 고르든 뭐 반도체를 고르든 이차전지를 고르든 그 사이에서 우리 이 추세를 잡고 주도주 역할하면서 어, 올라가는 종목을 투자자분들이 선별해서 잘 잡아야 된다. 어, 이 부분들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이 얘기를 제가 왜 말씀드리냐면요. 바로 시장이, 시장이 우리 코스피 지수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보통 시장이요, 크게 오르지도 못하면서 아래로 크게 내려가지도 않고 애매모호하게 옆으로 횡보해버리면, 옆으로 횡보해버리면 어, 모든 종목들이 다 박스권 횡보 칠까요? 그렇지 않거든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지수가 아주 유별나게 강하게 우리 한국 증시가 날아가거나 또는 뭐 미국 증시가 내려가가지고 막 우리나라 증시가 아래로 급락으로 내려가면 여기에선 달라질 수 있겠죠. 그렇죠? 그런데 그냥 지지부진하게 그냥 박스피 움직임으로 우리 국내 증시가 옆으로 횡보해버리면, 다시 말씀드리면 좀 올라가는 듯 하다가 내려오고 내려가는 듯 하다가 올라오고 이런 식으로 박스 횡보해버리면 여기에서 치고 나가는 종목을 잘 골라야 된다는 얘기야. 요게 바로 차별화, 예, 종목별 장세가 나오, 되는 거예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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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되시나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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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장과 달리 요렇게 독보적으로 나 홀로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종목을 잘 고르셔야 된다. 요게 어 일월달, 이월달 또는 삼월달로 가면서 일 분기 실적, 이 분기 실적, 그러니까 우리 어 그 실적 기준으로 보면 사 분기가 이번에 이제 일, 이월 달에 나온 거니까, 그러면 일 분기 실적, 이 분기 실적으로 가는 우리 상반기를 놓고 봤을 때 요런 장세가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전망입니다. 투자자님들. 요런 상황들이 나올 수도 있다. 네, 시장이 아주 안 좋거나 아주 좋거나 한 상황이 아니라 어, 그냥 지지부진한 흐름들이 나타나면서 어, 그런데 불구하고 또 가는 종목은 가는, 그래서 종목 선별화 작업이 좀 필요하지 않겠느냐. 물론 요거는 제가 전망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당장 그렇게 벌어진다 안 벌어진다라기보다는요, 그 부분들이 요 며칠 사이에 좀 나타나고 있는 게 아니냐라고 저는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좀 몇, 몇 업종, 몇 종목들이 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요 흐름들을 제가 전망해 보고 투자자님들에게 예상, 어, 의견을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부분들이 더 뚜렷해지면 종목들이 확실히 좀 차이가 날 겁니다. 어, 분명히 제약바이오는 전체적으로 못 가는 것 같은데 얘는 유별나게 가네? 이런 상황들이 나올 수 있어요. 이해되시죠? 반도체 전반적으로 좋지는 않은데 뭐야, 쟤는 왜 저렇게 날아가? 이런 상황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그런 종목들이 실적을 기반으로 하고 어, 그 다음에 호재를 기반으로 하는 종목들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재료가 있고 재료가 있고 실적으로 기반으로 하는 종목들을 잘 고르시면 되겠고요. HLB 같은 경우는 뭐 실적으로 가는 종목은 아니지만 재료가 우리 미국 에프디에이 허가라고 하는 <laughs> 재료가 있기 때문에 어, 유별나게 독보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나 홀로 강세 보일 수 있는 이벤트는 분명히 가지고 있죠. 그래서 그 점을 투자자님들 꼭 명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HLB 앞으로 우리가 트레이딩 매매를 잘 해야 되는데 그 속에서도 제약바이오 내에서도 독보적으로 에이치엘비가 갈 수 있을지 없을지는 제가 계속적으로 추적 관찰하면서 투자자님들에게 의견 드리겠고요.
자, 이제 단기적으로 기술적으로 볼게요. 지금 급등 패턴이 여전히 잘 유지가 되고 있죠. 여기서와 같이 마찬가지입니다. 오선 타고 계속적으로 급등 패턴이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당장으로서는 투자자분들이 뭐 겁을 내거나 뭐 두려워할 일은 없습니다만, 아, 오늘 갭하락 음봉으로 마감하는지 종가까지 꼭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고요. 그리고 지금 팔만 원대를 일시적으로 어제 넘겨서 팔만 천사백 원까지 기록하기는 했습니다만 종가상 어제 팔만 원을 기록했고요. 오늘은 결국은 또 팔만 원을 넘어가지 못하는 상황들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럼 이렇게 되면 결국은 여기가 지금 뭡니까? 여기 결국은 여기가 지금 저항으로 작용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명백하게 확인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고점을 돌파해서 갱신해서 넘어가긴 했으나, 했으나 연속성이 당장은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그러면 내일은 또 다음 주는 어떻게 되는지를 계속적으로 우리가 주목해서 보고 오선 아래로 내려오는지, 그쵸? 아니면 여기 직전 저점들, 여기 제가 아주 단기적으로 어제 본 캔들 저점 얘기했는데 여기 깨지면서 오선 깨지는지, 어, 아니면 팔만 원을 제가 지금 얘기했던 것과 반대로 팔만 원을 다시 돌파하면서 여기 고가 갱신하면서 다시 상승으로 이어지는지, 이런 것들을 단기적으로 좀 체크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왜냐면 그 단기적으로 그 작은 하나의 변화도 이런 흐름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런 흐름들. 네, 이런 흐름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지금 요렇게 팔만 원대로 올라와서 이제 본전 내지는 수익 전환하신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이분들 입장에서는 다시 칠만 오천 원 뭐 요 아래로 언더로 내려간다면 또 속이 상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이 부분은 투자자분들 꼭 주목하시면서 오늘 종가가 아, 실제로 팔만 원대 위로 넘어서 어, 상승 양봉으로 마감하는지 아니면 음봉으로 마감하는지를 잘 체크하시면서 오늘 마감 종가가 중요하다는 점 어, 강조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하고자 하시는 분들 가입 신청 문의 위에 번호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